네, 라즈베리 파이 제사 강 지피아이오 제어하기 엘이디와 스위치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피아이오란 General Purpose Input Output의 약자로 라즈베리 파이 투비 이상으로부터 사십 개의 핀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에이 같은 경우는 스물여섯 개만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사십 개에 대해서 계속 사십 개의 형태로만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웃 그림을 보면 이제 투비 모델 B 기준인데요. 이런 식으로 수핀으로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핀 배치 같은 경우는 아래 보이듯이 오 볼트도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삼 점 삼 볼트도 여기 이렇게 주황색으로 두 개, 그라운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에서 좀 많이 전원에 비해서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는 지피아이오라고 해서 총 나머지 그 외에 하얀색은 이제 이이피롬을 사용할 때만 특수하게 사용하는 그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핀들의 역할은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세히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핀 아웃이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뭐 삼 점 삼 볼트 전원이나 뭐 오 볼트, 그리고 뭐 그 외에 비씨엠이라고 적혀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 클릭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특수한 핀 같은 경우는 기능들이 어떻게 되는지 쭉 적혀 있고요. 우리가 사용할 핀을 보면은 physical 핀이랑 비씨엠 핀, 그리고 WiringPi 핀이라고 이렇게 세 개가 적혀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이름이 각각 다른 숫자가 달라서 헷갈릴 수 있는데요. 다 똑같은 핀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긴 합니다. 보면은 physical 핀, 비씨엠 핀, WiringPi 핀이 있습니다. 이제 physical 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물리적인 번호입니다. 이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런 식으로 매겨서 내려간 그런 핀을 의미하고요. 여기서부터 일, 삼, 오, 칠 옆에 나와 있는 그런 물리적 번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비씨엠은 브로드컴 에스오씨 채널이라고 하는데요. 라즈베리 파이 자체가 이제 브로드컴사의 에스오씨 칩을 사용합니다. 그 메인이 되는 칩의 번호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비씨엠이라고 해서 약자로 부르는 것이고요. 영과 일 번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아까 있었던 이 특수핀 비씨엠 영, 비씨엠 일 이 부분이고요. 그 외에 이 이에서 이십육 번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WiringPi 핀이라고 이런 식으로 옆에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얘는 WiringPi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 쓰는 핀입니다. 삼십일 번까지 이제 나와 있고요. 중간중간에 빈 것도 있습니다.
그럼 이 지피아이오를 사용하기 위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아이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식인데요. 먼저 지피아이오 명령어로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이제 일단 테스트하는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그 퍼티로 에스에스에이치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서 지피아이오 read all을 입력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핀이 나오게 됩니다. 보면은 뭐 비씨엠, 더블유파이 그리고 physical로 해서 총 세 가지가 나와 있고요. 이름 같은 것도 이제 몇 번인지 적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쓰리 플러스 모델 기준이고 뭐 전원이라든지 영 볼트랑 이제 그라운드랑 같은 의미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현재 상태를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여기 mode, write, read라는 간단한 축에 속하는 그런 명령어가 있는데요. 각 명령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in이나 바꾸면 아웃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에이엘티 제로라고도 적혀 있는데 이를 출력으로 변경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출력으로 변경해 주기 위해서는 지피아이오 mode, 여기서 핀 넘버를 적어 주어야 되는데 이때 핀 넘버는 와이어링 파이 기준의 핀 넘버입니다. 저는 비씨엠 기준 오 번, 그러니까 와이어링 파이 이십일 번을 바꿔줄 것이므로 이십일에 state는 out을 해주고 io read all을 해주면 아, 조금 깨졌는데요. 크기를 바꿔서 해주면 여기 아웃으로 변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바꾸려면 지피아이오 mode 이십일 in을 해주면 이렇게 in으로 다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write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 핀에 무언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러니까 쓴 영, 일로 여기 나와 있는 걸 쓸 수 있는 건데요. 일단 아웃으로 먼저 바꿔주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아웃이 되었고요. 여기서 아웃 번호를 바꿔준다고 하면, 아, 여기 일이었으니까 네, 그럼 아웃에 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영으로 바꿔주시면 네, 마찬가지로 영으로 바뀌었고요.
Read는 이제 외부 스위치 같은 게 연결되어 있을 때 그 입력을 받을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in 상태이므로 read 이십이 번을 한번 읽어보면 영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연결해 놓은 건 없기 때문에 뒤에 이제 이런 명령어를 사용해 보기 위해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은 이런 방식으로 해줄 거고요. 여기 그 검은색은 그라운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엘이디를 하나 연결해 주었는데요. 엘이디의 다리 긴 쪽과 저항 통해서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다섯 번째면 네, 비씨엠 기준 육 번, 어, 물리적 핀 번호 기준으로 삼십일 번에 해당하는 게 되겠고요. 스위치는 그 바로 위에 거가 이십구 번, 즉 아웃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스위치를 달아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와 스위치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이디를 살펴보겠습니다. 엘이디를 보면은 다리 길이가 두 개가 살짝 다른데요. 이쪽 쪽에 보시면 다리 길이가 조금 더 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안쪽을 보면은 이제 다리가 긴 쪽은 좀 짧게 되어 있고요. 다리가 짧-, 짧은 쪽은 안이 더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저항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저항이 꽂힌 쪽에 꽂고 원래 엘이디가 연결될 부분이 밑에서 다섯 번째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꽂아줍니다. 다섯 번째 꽂혔으면은 그라운드는 조금 있다가 스위치랑 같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는 이제 이렇게 생긴, 뭐 스위치별로 다양하게 생겼지만 이거는 핀이 네 개 있는 그런 형태의 스위치인데요. 얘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꽂아준 뒤 여기 플러스 된 부분으로 대각선으로 해서 여기에 꽂아줍니다. 방향은 딱히 상관이 없지만 이제 이 노란색 부분을 아까 여기 바로 위쪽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또 이쪽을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줍니다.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라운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저는 사진과 조금 다르게 여기 바로 밑에 있는 이 그라운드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이 부분도 엘이디에 연결을 해줍니다. 이러면은 라즈베리파이에 전부 선이 이렇게 꽂혔고요.
Breadboard에도 전부 꽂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breadboard 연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으면 이제 위에 이 명령을 이용해서 다시 테스트를 해줄 것인데요. 하기 전에 read all을 해주고 여기 위에가 input, 밑에가 output이므로 모드를 변경해 줍니다. 와이어링 파일 기준에 이십일, 이십일 번에 in으로 변경해주고 이십이 번에 out으로 변경해줍니다. 네, 변경이 되었고요. 그럼 엘이디를 켜고 끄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가 여기 이십일 번, 아, 이십이 번에 연결되어 있으므로 이십이에 일로 해주면 엘이디가 켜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영으로 해주면 엘이디가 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지피아이오 read 이십일 번에 스위치 연결되어 있으니까 십일을 해주면 현재 기본적으로 일이 들어가니까 일이 돼 있고, 스위치를 누른 상태로 입력을 해보면 영, 다시 떼고 해보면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피아이오 명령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하나 해줄 것인데요. 지피아이오 write 먼저 모드를 변경을 해주고요. 모드가 바뀐 엘이디에 일을 넣어주면 이렇게 엘이디가 켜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영으로 해서 넣어주면은 엘이디가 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 봤던 breadboard랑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엘이디가 있는 엘이디 버튼 키트를 이용해서 보여드렸고요. 현재도 이제 read 명령을 이용하면은 현재는 이제 열려 있으니까 일이 나오고 눌린 상태라면은 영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테스트가 완료되었으면은 이제 파이썬으로 이 지피아이오를 한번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피아이오를 제어하기 위해선 알파이 점 지피아이오라는 라이브러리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pip 쓰리 install rpi 점 지피아이오입니다. 피아이피 쓰리는 파이썬의 모듈들을 관리하는 그런 패키지 관리자인데요. 이제 뒤에 쓰리가 붙었으니까 파이썬 쓰리 버전으로 설치를 하겠다는 것이고요. 네, 현재 이렇게 바로 설치가 완료되었고 버전은 영 점 육 점 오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 에디터를 사용하셔도 되고 뭐 빙 같은 vi나 비아이나 그런 걸 알고 계시면은 알고 계시는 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나노 에디터를 이용해서 output test 점 py라는 파일을 만들어 줄 것이고요. 처음에 import rpi 점 gpio 그리고 as라고 붙여줍니다. 그냥 import rpi 점 gpio 하면 이제 rpi 점 gpio 모듈을 가져오는 것이고요. 뒤에 as gpio라고 붙은 거는 이 전부를 다 써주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축약어처럼 지피아이오라고 하면 이걸 의미한다 라고 해주는 것입니다. 왜냐면 점이 들어가거나 하면은 헷갈리는 경우가 많고 너무 길면은 또 쓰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었습니다. 하기 전에 지피아이오 점 setMode 지피아이오 점 비씨엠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아까 봤던 이제 물리적 핀이나 wiring pi 핀 혹은 비씨엠 핀 중에 어떤 걸 사용할지를 모드를 말 그대로 설정해 주는 것인데요. 뭐 보드, 보드로 하면은 이제 물리적 핀 번호 일에서 사십까지 있는 그 번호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비씨엠이라고 적어주면은 말 그대로 브로드컴의 그 채널 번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엘이디 같은 경우는 아까 비씨엠 번호 기준 육 번으로 되어 있으니까 육으로 넣어주고요. 지피아이오 점 setup 엘이디 지피아이오 점 아웃 이렇게 하면 엘이디는 육 번, 그러니까 육 번을 출력 아웃으로 설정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output 엘이디 지피아이오 점 high를 해주고 컨트롤 X, 여기 웃음 표시가 컨트롤을 의미하는 거고요. 컨트롤 X, 이제 뭔가 바뀐 게 있는데 저장을 할 거냐, Y 그리고 파일 이름 그대로 엔터를 쳐주면은 여기 output test라는 파일이 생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python 쓰리 output test 점 py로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엘이디가 켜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다른 채널에서 이 지피아이오를 쓸 수 있는데 그에 따른 경고입니다. 이걸 무시할 거면 지피아이오 점 setWarnings를 false로 해주라는 이야기고요. 일단 엘이디를 꺼졌다 켜졌다 반복하는 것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nano test로 들어가서 먼저 지피아이오 set warnings에 false로 해주고요. while문이라는 무한 반복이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무언가를 무한 반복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 안에 있는 true가 되었으면 이 안에 있는 것을 무조건 무한 반복하게 됩니다. 들여쓰기, 전 탭을 이용해서 들여쓰기를 해주었고요. 또 잠깐 기다리는 걸 추가하기 위해서 time이라는 모듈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ime 점 sleep 영 점 오 초를 기다리는 의미이고요. output 엘이디의 지피아이오 점 low, 지피아이오를 low로 만드는, 그러니까 영으로 만들어서 엘이디를 끄는 그런 명령어이고요. 또 time 점 sleep에 영 점 오 끄고 영 점 오 초 기다리는 것으로 해서 컨트롤 X를 누르고 저장을 한 뒤 나가주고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엘이디가 켜졌다 꺼졌다 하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을 보셨으면 이제 입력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를 누르면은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입력 테스트 같은 경우는 아까랑 비슷한데요. 음, input test란 이름으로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아이오 그대로 가져와 주시면 되고요. 또 모드도 씨엠 그리고 warning도 안 보이게 바꿔줍니다. 버튼은 비씨엠 기준 오 번 핀이 되어 있었고요. setup에서 버튼 그리고 input 모드로 해주고 pull-up down을 추가해줍니다. Pull-up down은 up 상태로, 이는 이제 스위치가 눌렸다 떼졌다 할 때 한번 눌릴 때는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눌린 상태면 그라운드에 연결이 돼서 무조건 영이 나옵니다. 근데 스위치가 만약에 열려 있을 때 열려있다 표현을 하는데 안 눌려져 있을 때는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상태를 보통 floating 상태라고 부르는데 상태는 영이 될지 일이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pull-up 혹은 pull-down 저항이라는 것을 걸어주게 됩니다. 이제 pull-up 저항으로 해두면 기본적으로 오 볼트 혹은 삼 점 삼 볼트, 이제 라즈베리 파이는 high를 삼 점 삼 볼트로 인식하므로 삼 점 삼 볼트와 내부적으로 연결이 돼서 high에 기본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high 인식을 하고 스위치를 누르면 그라운드와 연결되어서 low 상태로 인식하게 되는 그런 걸 위해서 이제 pull-up down을 적어준 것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와서 아까 한번 나오고 끝나면 조금 원하니까 프린트를 이용해서 일단 while문을 먼저 적어준 뒤 프린트를 사용해줍니다. 프린트는 특정 값 같은 거를 출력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출력할 내용은 input 버튼. 이러면 이제 버튼을 통해서 input 받은 값 영인지 일인지 그거를 출력하게 됩니다. 종료를 하고 컨트롤 X, Y, 엔터를 눌러서 나가줍니다. 파이썬 쓰리의 input test를 엔터를 하면 이제 현재 열려있는 상태, 안 눌려져 있으니까 계속 일이 나오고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 영, 일, 영. 이런 식으로 지피아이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해보자면은 어떤 테스트에서 버튼이 눌려 있으면은 엘이디가 켜지는 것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를 육으로 추가해 주고요. 지피아이오 점 setup에 엘이디 지피아이오 점 아웃으로 바꿔줍니다. 또 여기에 if문이란 걸 넣어줍니다. 이는 이제 비교하는 구문인데요. 위에 true처럼 이 부분이 참이면, 그러니까 열려 있으면은 지피아이오 점 아웃풋에 엘이디에 지피아이오 점 끄. 이건 이제 만약 인풋이 일이면은, 그러니까 열려있는 상태겠죠. pull up을 해줬으니까 열려있으면 엘이디를 끄고, 아니면, 그러니까 열려있지 않으면 닫혀있, 버튼이 눌리면 아웃풋에 엘이디 지피아이오 점 하이 눌리면 엘이디를 켜라 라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컨트롤 X로 저장을 하고 나가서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버튼을 눌리면 엘이디가 켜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사 강 엘이디와 스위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맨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while문이 동작하고 있고 if문을 이용해서 버튼을 눌리면 엘이디가 켜지고 버튼이 열려있으면 엘이디가 꺼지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엘이디가 켜지게 되고요. 떼면은 엘이디가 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엘이디와 버튼을 테스트해 볼 수 있었습니다.